32번입니다. 다음 중 아래의 차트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성적표 차트가 하나 만들어져 있는데 우리가 요 차트를요, 엑셀에서 직접 한번 만들어 보죠. 하나씩 만들어 보면서 비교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데이터 입력을 해 놨고요. 이 데이터에 대해서 세로 막대형이죠. 이렇게 해서 조금 보기 편하게 할게요. 세로 막대형 차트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범례 없죠. 그래서 범례는 지울 것이고요. 그 다음에 세로 제목 나와 있나요? 그래서 레이아웃에 가서 세로축 제목을 했는데 세로축 제목이 이렇게 회전이 되어 있어요. 그쵸? 그러면 제목 회전을 해가지고 점수 입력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점수 됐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차트 제목으로 성적표가 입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레이아웃에서 차트 제목으로 성적표 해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데이터표 입력이 되어 있나요? 데이터표가 되어 있는데 이게 범례 표시도 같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레이아웃의 데이터표에서 범례 표지와 함께 데이터표를 표시합니다. 만약에요, 데이터표에서 데이터표만 표시하겠다 그러면 앞에 색깔 없죠. 근데 데이터 표지와 범례 표지와 함께 데이터를 표시했기 때문에 이렇게 색깔이 같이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해야 될 게 뭐 있죠? 여기 축이요. 축 서식이 최소값이 0이고 최대값이 120, 그 다음에 주단위는 20단위입니다. 되셨죠? 그 다음에 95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여기에 데이터 레이블이 추가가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뭐가 되어 있나요? 데이터 추세선도 표시가 되어 있죠. 추세선도 하나 추가를 한번 해봅니다. 추세선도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봤더니 얘 녹색 출석 점수요. 출석 점수는 가운데 포개져 있네요. 그럼 얘는 어떻게 만들어줘야 되냐면 이거 하나만 포개져 있는 상태니까 얘는요, 차트의 종류를 바꿔줘야 돼요. 차트의 종류를 얘를요, 얘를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데이터 계열 서식에서 얘를 보조축으로 만들어줘야 되겠네요. 그쵸? 보조축으로 만들어서 이 보조축의 옵션 최소값을 0, 최대값을 120. 그래서 기본축하고 동일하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지요. 얘는 삭제하고. 그러면 이렇게 만들면 이제 문제에서 제시한 차트하고 동일한 차트 만들어졌나요? 오케이, 되셨죠? 지금 차트 동일하지요? 아, 요렇게 우리 차트를 만들면 되네요.
지금 우리가 작업을 했던 거 차트 제목 입력했고요. 축 제목 요거 입력했죠? 범례 표시가 있는 데이터표 표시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계열에서 데이터 계열을 보조축으로도 하나 지정을 해봤고요. 추세선과 데이터 계열도 추가를 했습니다. 우리 이렇게 한 거죠? 그럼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보죠. 이 차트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거 됐으니까 1번 봅시다. 기본 세로축 제목은 제목 회전으로 점수가 입력되어 있습니다. 맞지요? 세로 값축의 주 단위 우리 20으로 지정을 했어요. 보조 눈금선 표시하지 않았습니다. 3번 기말고사에 대한 변화 추세 파악하기 위해서 추세선 추가했어요. 그리고 데이터 레이블 표시도 했습니다. 그 다음에 4번 범례와 범례 표지가 표시되지 않았다. 범례는 지웠어요. 범례는 지운 거 맞아요. 그쵸? 우리 여기에서 아까 범례 처음에 나타났던 거 지웠잖아요. 즉 어떤 거냐면 범례 이렇게 나타나 있었던 거요. 이거 우리 지웠잖아요. 범례는 표시하지 않았어요. 그러는데 범례 표지 표시되지 않았나요? 범례 표지라는 거는요. 이 데이터표에서 이 차트에 데이터표 있죠? 이 데이터표에서 앞부분 여기 있잖아요. 이게 범례 표지였죠. 요 범례 표지는 우리가 표시해 줬습니다. 그죠? 범례는 표시하지 않았지만 범례 표지는 표시했어요. 아, 그러면 4번이 잘못되어 있네요. 그죠? 그래서 32번의 답은 4번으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